욥기서의 말씀입니다. 욥기서 이십삼 장 우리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욥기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오늘도 내게 반항하는 마음과 근심이 있나니 내가 받는 재앙이 탄식보다 무거움이라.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처소에 나아가랴. 어찌하면 그 앞에서 내가 호소하며 변론한 말을, 아, 변론할 말을 내 입에 채우고 내게 대답하시는 말씀을 내가 알며 내게 이르는 것을 내가 깨달으랴. 그가 큰 권능을 가지시고 나와 더불어 다투시겠느냐. 아니로다. 도리어 내 말을 들으시리라. 거기서는 정직한 자가 그와 변론할 수 있은즉 내가 심판자에게서 영원히 벗어나리라. 그런즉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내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아, 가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아, 욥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그냥 흔히 하는 말, 그냥 고난 또는 연단, 우리가 십 절의 말씀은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말씀이잖아요. 그가 단련 후에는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이렇게 많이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당사자인 욥으로 관점에서 본다면 이 고난의 터널을 지나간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이 고난의 삶을 산다라고 하는 것은 과연 욥에게 물어보고 싶어요. 다시 이런 기회가 있다면 당신은 이러한 삶을 다시 사시겠습니까? 한다면 욥 자체도 아마 하기 쉽지 않는, 아마 제가 볼 때는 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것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돼요. 그만큼 우리가 결과가 아무리 좋더라도 우리가 이 연단이라고 하는 것, 고난이라고 하는 것, 또는 단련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얼마나 어려운가 하는 것을 우리는 욥의 삶을 통해서 보게 저는 욥이 말하고 있는 오늘 말씀 속에서 이 절의 말씀이 그렇게 와닿아요. 오늘도 내게 반항하는 마음과 근심이 있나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라고 하는 것은 어제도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제도 있었고. 그러니까 오늘도 라고 하는 이야기는 오늘만 있었다는 게 아니에요. 이 욥의 마음속에 그에게 있어서 욥이 가지는 마음 중에 근심보다 더 앞에 나오는 게 반항하는 마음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하나님 앞에 뭔가 하나님 앞에 어긋장을 좀 놓고 싶은 마음, 하나님 옆에 내가 좀 더 내가 반항하고 싶은 이런 마음들, 이런 마음들이 여러분 가운데 없으십니까? 욥은 그가 있다고 이야기해요. 반항하는 마음과 근심이 있나니 이렇게 이야기하죠. 아, 새 번역은 이 번역을 이렇게 번역했어요. 오늘도 이렇게 처절하게 탄식할 수밖에 없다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아, 그가 처절하게 이 탄식하는 이것을 내가, 내가 받는 재앙이 탄식보다 무겁다라는 말을 이 새 번역에는 처절하게 탄식할 수밖에 없다. 내가 받는 이 고통 외에는 고통에는 아랑곳 없이 그분이 무거운 손으로 여전히 나를 억누르시는구나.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가 당하는 이 고통, 지금도 버거운데 하나님이 고통에 아무런 아랑곳 없이 하나님께서 그 무거운 손으로 우리를 여전히 짓누르신다면 우리가 살아갈 자가 누가 있을까? 사는 게 고통이고 사는 게 괴로움이잖아요. 욥이 지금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마음속 한쪽 밑바닥에는 이런 마음이 있잖아요. 나의 불평은 정당하다. 아, 유진 피터슨은 번역을 할 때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나의 불평은 정당하다. 이렇게까지 그가 이야기를 해요. 그럼 그만큼 그 마음속에 반항하는 마음, 하나님 앞에 야, 이거 반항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불순종이나 하나님의 대적하는 마음이 아니라 고통 속에서 가지게 되는 마음을 욥이 정직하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삶을 살다가 아, 여러분 삶을 살아가는데 나는 열심히 살고 예배도 드리고 막 찬양도 하고 정말 힘에 겹도록 내가 예배 생활을 하는데 삶이 어렵고 삶이 고달프고 삶에 고통이 있으면 그 속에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는 마음 있잖아요. 이 반항의 마음, 하나님 앞에 아 정말 하나님 이럴 수 있는가 라고 하는 이런 마음, 서운한 마음, 섭섭한 마음을 좀 넘어서 하나님 앞에 좀 더 그 하나님이 야 정말 이렇게 계시는가 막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이 정말 계시는가 뭐 이런 마음까지도 우리가 들잖아요. 이게 욥이 가지고 있는 오늘도 내게 반항하는 마음이라고 하는 이 표현으로 사용했어요. 아, 이거는 쉽게 우리가 잘 쓰지 않고자 하는 이런 마음이잖아요. 반항하는 거, 불순종하는 거, 뭐 이런 걸 우리가 잘 쓰지 않잖아요. 근데 욥이 오늘도 내게 반항하는 마음과 근심이 있나니 이 말을 그가 해요. 여러분 우리가 어떠세요? 예배에 대한 반항의 마음, 예배 드려서 뭐하나 이럴 바에는 막 기도에 대한 반항의 마음, 하나님에 대한 반응이라기, 반항이라기보다는 예배 자체에 대해서 반항하고 기도에 대해서 반항하고 어떤 하나님 앞에 내가 경배하는 것에 대한 반항의 마음들, 이런 거 해서 뭐하지? 그래도 어차피 어려운데, 뭐 그래도 달라지는 게 없는데, 이런 생각이 들면 아마 내가 욥의 마음이 좀 이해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게 돼요. 아까 운이가 이렇게 아, 매출에 대해서 막 반토막이 나면, 야, 금요 기도에 아마 제가 아, 이 형훈이 청년처럼 이런 일을 맡았다면 아, 저는 오늘 금요기도 안 나왔을 것 같아요. 찬양, 하나님 내가 찬양하면 뭐하고 하나님 앞에 내가 막 준비해서 예배하면 뭐합니까? 하나님 내 삶 속에서 매출이 반토막 나고 내 삶이 반토막 나고 그리고 내 인생이 막 이렇게 반토막 나는데 하나님 뭐 하십니까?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우리 마음속에 그런 거잖아요. 이게 찬양을 하면 막 하나님이 매출이 올라가고 내가 찬양을 하고 막 예배 드리면 하나님의 내 인생을 막 책임져 주시고 뭐 안 되는 일도 막 잘 되고 막, 막 어떤 운이 좀 따르고, 야 이거 하나님이 정말 도와주시는구나 막 이렇게 상승작용이 있어야 되는데 예배를 드리고 기도해도 하나님이 아랑곳 없이, 이 말이 참 치명적으로 다가오잖아요. 아랑곳 없이, 내 고통에는 아랑곳 없이, 내 마음에는 아랑곳 없이 하나님께서 무거운 손으로 여전히 나를 짓누르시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 여러분 우리가 예배 드려도 다른 게 없고 뭐 기도해도 다른 게 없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잖아요. 사람의 마음속에 내가 예배했기 때문에 하나님 이렇게 해주실 거고 내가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 이렇게 해주실 거야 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우리 가운데 없을 수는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우리가 어떻게 보면 아니 어떻게 보면 그런 것을 내가 기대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마음속에 막 삶이 반토막이 나면 우리 마음속에는요, 이건 뭐지? 내가 이런 걸 기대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건 아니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되죠. 이게 우리 속에 반항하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내가 예배를 어렵게 드리면 그래서 하나님이 이 예배를 통해서 이런 걸 해주시겠지라는 기대는 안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이렇게 하지 말아야지 하는 마음에 대해서 우리가 민감하잖아요. 여러분 어떤 마음이 민감하시죠? 저는 욥을 통해서 보는 게 어떤 게 우리가 마음이 더 민감하십니까? 예를 들면 하나님 앞에서 내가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렇게 해주실 거야 라고 하는 데서 굉장히 민감한 사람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예배를 드렸기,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 아닌가? 라고 하는 데서 굉장히 민감한 그런 마음도 있죠. 저는 반항하는 마음이 후자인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예배한다고 해서 막 내가 매출액에 막 아마 훈이가 생각했던 것처럼 막 두 배, 세 배 이런 건 아니더라도 그래도 하나님이 내 예배를 통해서 아, 기뻐하시겠지 라는 생각인데, 뭐 삶 속에서 우리가 더 어렵고 더 힘들고 얻는 것은 얻는 것도 없고 내 그냥 하나님이 전혀 아랑곳하지 않는 이런 마음이 딱 들게 되면 그다음부터 민감해지기 시작해요. 이게 반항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이제 민감해지기 시작하고, 이 반항의 마음이 들면 예배의 감격이 사라지게 되고 기도하고자 하는 마음이 사라지게 되고, 아까 이제 갈망하는 마음들이 이제 누그러지고 그 누그러지는 이 갈망의 마음이 사그라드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점점 아, 이 영성, 갈급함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욥이 가지고 있는 반항하는 마음. 근데 이것을 회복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욥은 우리 가운데 이것을 이야기해요. 삼 절에 보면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처소에 나아가랴. 예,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는 이런 상황인데 이런 반항의 마음과 근심이 있어요. 재앙이 막 탄식보다 막 무거워요. 근데 욥을 가만히 보세요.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처소에 나아가랴. 아직 갈망이 살아있어요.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마음이 살아있어요.
사 절에도 보면 그가 어찌하면 내가 그 앞에서 내가 호소하며 변론할 말을 내 입에 채우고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어찌하면 내가 그 앞에서 내가 호소하며 변론할 말을 내 입에 채울까? 이런 속에서 그가 하나님의 위로를 구하잖아요. 하나님의 위로, 하나님의 격려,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들을 그가 찾잖아요. 저는 이것도 어렵지 않을까. 이 반항하는 마음을 거스르는 것. 이게 이제 욥의 마음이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어떠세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좀 뭔가를 좀 내려놓고 싶은, 예배도 좀 내려놓고 기도도 내려놓고 싶은 일종의 반항의 마음이죠. 근데 욥은 이 반항의 마음을 거슬렀다는 거예요. 이 반항의 마음을 그가 거슬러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어떻게 내가 그의 처소에 나아가랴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지금 보면 칠 절에 보면 욥이 이런 마음에 찬물을 끼얹는 게 있습니다. 아, 거기 우리가 보면 팔 절에 보면 이렇게 있죠. 팔, 죄송합니다. 팔 절에 보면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시고, 뭐 하나님을 만나서 막 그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데, 그래서 그가 막 앞으로 막 나가요. 근데 하나님이 계시지 아니하고 혹 뒤에 계시나? 그래서 뒤로 가도 보이지 않았어요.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배울 수가 없다는 거예요. 신앙에 이렇게까지 우리가 이를 때가 있잖아요. 예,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정말 마음의 반항의 마음을 거슬러서 하나님을 막 만나고 싶은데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상황, 보이지 아니하고 그리고 뒤로 봐도 앞으로 가도 보이지 않는 상황, 이런 상황이 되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상황에 신앙이 오게 되면 우리가 이제 영적 침체 직전에 막 침체 가운데 막 깊이 빠지기도 하고 막 슬럼프에, 영적 슬럼프에 빠지기도 하는 이런 상황이잖아요. 영적인 위기죠. 아마 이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가 가지게 되는 이 상황이 욥의 상황과 지금 비슷하지 않나 싶어요. 이 상황이 지금 보면 하나님을 정말 만나기 위해서 앞으로 가도 계시지 않고 뒤에 계시나 싶은데 뒤에도 보이지 아니하고 왼쪽에서 일하시나 만날 수가 없고 오른쪽에 계시나 배울 수가 없는 상황이라면 이런 답답한 상황이잖아요. 이 코로나 상황이. 예. 근데 일은 어려워요.
상황은 점점 어려워져요. 야, 하나님이 우리의 고통에 아랑곳하지 않으시는구나 라는 생각이 지울 수 없게 되잖아요. 욥은요, 나름의 노력을 했어요. 보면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가 보면 오 절에 내게 대답하시는 말씀을 내가 알며 내게 이르는 것을 내가 깨달으리야. 그가 큰 권능을 가지시고 나와 더불어 다투시겠느냐? 아니로다. 도리어 내 말을 들으시리라. 그 바, 그가 반항하는 마음을 뒤로하고 근심을 뒤로하고 하나님을 찾으면서 그가 한 가지 소원이 있었죠. 내 말을 들으시리라. 하나님은 내 말을 들으셔. 이게 우리가 가지는 소원이잖아요. 하나님은 내 말을 들으셔. 근데 하나님이 숨으시고 만나주시지 않고 보이지 않으면 우리는 그다음부터는 헤매기 시작하고 그리고 어려워지기 시작하는 거죠. 아, 욥이 무엇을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잖아요. 이런 신앙의 상황이 있다는 거예요. 이런 신앙에 놓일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욥만 그렇게 경험을 하는 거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욥만 경험하는 게 아니라 우리도 다 경험하는 일들이다 라고 하는 속에서 욥의, 욥이 이제 이 성경을 기록해 놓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돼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이 드는 게, 그럼 욥의 이런 것이 정말 특수한 상황일까? 우리와 전혀 상관없는 상황일까? 라고 할 때 여러분 어떠세요? 우리가 여러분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아, 들으시는구나, 하나님 말씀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마다 하나님 내가 여기 있다, 왜 큰 소리를 찾느냐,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막 이렇게 하시는 하나님, 막 이렇게 하시는 하나님을 늘 항상 뭐 변함없이 그렇게 만나는 분도 있어요. 저는 분명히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훨씬 더 많은 경우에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자꾸 축적되는 것, 은혜가 축적되고 하나님의 주시는 그 감사가 막 축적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이적들이 막 축적된 인생이 있는가 하면 그런 때가 있죠. 그런데 욥처럼 우리 속에 하나님에 대한 반항의 마음과 근심과 하나님에 대해서 막 서운한 마음과 섭섭한 마음들과 내 속에서 그건 기대한 건 아니더라도 이건 아니다 싶은 이런 어떤 마음들, 이런 것들이 우리 속에서 계속 쌓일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라고 하는 거죠. 아, 우리가 아, 이제 좀 심방도 뭐 자유롭지 않고 해서 이제 그렇지만 이렇게 전화 연락도 드려보고 또 사는 모습들을 이렇게 나눠보면 지금은 막 은혜가 막 넘치고 막 성령의 역사가 막 넘치고 막 감사가 넘치고 하는 이런들, 이런 분들의 이야기가 더 많은 것보다는 이런 이야기는 사실 잘 안 들리더라고요. 지금은 오히려 아, 후자의 이야기, 고통받고 막 괴롭고 그러면서 하나님이 나를 멀찍이 계신 것 같고 하나님이 나와 전혀 아랑곳 없이 그냥 하나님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 같고 이런 마음들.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반항이라고 보다는 하나님에 대한 서운함, 거리감, 또 낯선 모습들, 이런 것들이 막 쌓이는, 어? 막 봄인데 신랑이 막 꽃피기보다는 이런 것이 막 낙엽이 막 우르르 떨어지는 것처럼 지난번에 비가 내렸을 때 벚꽃이, 벚꽃잎이 막 떨어져서 보면은 바닥이 막 분홍빛에 물든 것처럼 이런 것들이 막 우리 마음에 누르고 있는, 막 쌓이는 이러한 성도들의 모습들이 훨씬 더 많아요. 아, 욥이 남의 이야기가 아니구나. 이게 우리의 이야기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게 돼요. 이럴 때 우리는 기도해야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기도해야지. 근데 이것처럼 어려운 말이 없어요. 아, 기도가 되면 우리가 뭐하러 걱정을 하겠어요. 이럴 때는 기도가 안 된다니까요. 기도가 안 돼요. 그리고 우리가 늘 하는 말씀이죠. 말씀을 보십시오라고 하는데 말씀을, 말씀이 보여서 막 꿀송이처럼 달면 무슨 걱정을 하겠습니까? 말씀도 눈에 들어오지 않고요. 기도가 되지 않고 말문이 닫혀버리고 뭐 마음이 닫히니까 말문이 닫히는 건 너무 당연하죠. 이렇게 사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할 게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욥은 우리 가운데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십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나, 그러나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아시나니. 이 믿음이 있어요. 욥에게 있어서. 지금은 그래서 뭐 기도하십시오, 말씀을 보십시오가 아니라 믿음이 필요한 때인 거예요. 지금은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지금은 기도하십시오, 말씀을 보십시오, 이렇게 뭘 할 때가 아니라 지금은 믿음을 붙잡아야 될 때.
지금 믿음이 필요한 때예요. 욥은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나 내가 찾아도 만날 수 없고 정말 앞에 계시나 뒤에 계시나 해도 볼 수 없는 이런 하나님인데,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신다. 아, 내가 가는 길을 지금 나의 이, 이런 모습들을 주님이 나를 아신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 믿음이 필요합니다. 지금은 이게 필요한 거예요. 아, 주님이 나를 아랑곳하지 않는 게 아니라 나를 아시는 분이시다. 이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이 믿음. 저는 이런 생각을 좀 해보는 거예요. 욥에게 지금 보면 이 시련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에 대한 시련이잖아요. 믿음. 욥이 가지고 있는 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가 딱 이제 하나님께서 마치 모래성, 여러분 해변에 가면 아이들이 막 젓가락 하나 꽂고 땅 해가지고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모래성에서 누가 그 나무를 쓰러뜨리나 라고 하는 건데, 그 기둥을 마지막까지 붙잡고 있는 게 있다면 그 믿음이에요. 믿음. 지금은 믿음을 세울 때이고 믿음을 붙잡을 때다. 어떤 믿음이요? 그가 나를 아신다. 여러분, 이 믿음은 있지 않아요? 지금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신다. 주님이 나를 아신다 라는 이 믿음은 우리가 놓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믿음. 욥은 이야기합니다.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단련하신 후에라는 이 말이 우리가 참 특별한 말인데, 새 번역에 보면 하나님은 내가 발 한 번 옮기는 것을 다 알고 계신 분이니, 내가 발 하나 움직이는 것, 내가 한 발 한 발 옮기는 것까지도 다 아신다. 나를 시험해 보시면 내게 흠이 없다는 것을 아실 수 있으려나. 이렇게 얘기합니다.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발 한 번 옮기는 것까지도 다 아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나를 시험해 보시면 내가 얼마나 흠이 없다는지. 이게 교만이 아니라 그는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믿음의 길을 가고 있는, 앞이 보이지 않지만 그러나 믿음의 길을 가고 있는 이 확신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믿음의 길을 가고 있다. 욥이 우리말 성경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내가 가는 길을 아시는데 그분이 나를 시험하시고 나면 내가 금같이 나올 것이다. 우리말 번역에서는 내가 가는 길을 아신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믿음이 아니면 갈 수 없는 그 길. 예.
욥은 그 길을 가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길을 분명히 아신다. 내가 만날 수 없지만 어, 이에스브이 성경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시험한다라는 말을 하나님이 나를 한번 이렇게 시도해 보신다. 나에게 한번 시도해 보신다 라고 하는 말로 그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내가 금처럼 나올 것이다. 정금처럼 나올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이 말씀 속에서 욥이 가지고 있는 믿음이라는 건 뭐죠? 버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한번 시도해 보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더 정금이 더 불순물이 사라지고 저렇게 해보면 하나님이 더 해볼까? 하나님이 이 말씀 속에서요, try 한다. 이게 지금 여기서 보면 단련하신 후에 라는 말에 영어 성경에 try인데요. 한번 시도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욥에게 더 정금같이 나오기 위해서 불순물을 제거하고 더 정금같이 나오기 위해서 이렇게도 시도해보고 저렇게도 시도해보시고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아무것도 안 하고 뵐 수 없고 만날 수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욥을 더 하나님께서 더 아름다운 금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해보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아, 저는 이 말씀이 참 위로가 돼요. 단련하신 후에 하면 정말 무거운데 이 말이 하나님이 도대체 얼마나 나를 단련하실까라고 하는데 하나님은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면서 하나님이 나를 더 깨끗한 금으로 나오시게 하기 위해서 이 믿음이 필요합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지금 정금같이 나오게 하기 위해서 열심으로 내가 그분을 만날 수 없고 내가 불러도 하나님이 듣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무엇 때문에 바쁘다는 거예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를 세상에서 정말 보배로운 존재로 그렇게 세상 속에 드러내기 위해서 그렇게 바쁘신 거예요. 아, 노시는 게 아니구나. 숨어 계시는 게 아니구나. 하나님이 우리가 잘못할 때까지 기다리는 시즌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구나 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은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지금은 믿음을 붙잡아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알고 계시고 하나님이 만날 수 없고 내 속에서 반항의 마음이 막 일어나더라도 하나님은 이렇게 저렇게 시도하시면서 나를 온전하게 하나님이 지금 세우시고 계시고 나를 정금처럼 하나님이 지금 나를 깨끗하기 위해서 나를 그렇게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기 위해서 동분서주하고 계시는구나 라고 하는 거죠.
보이지 않는 그 순간에도, 내가 지금 반항의 마음이 생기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나만 생각하시면서 일하시고 계시는구나. 우리만 생각하시고 하나님은 지금도 분주하게 사랑하고 계시는구나. 이게 욥의 믿음이었다는 거예요. 욥의 믿음. 여러분, 우리가 이런 믿음이 있으십니까? 참 부러운 믿음이다. 욥의 믿음이 참 부럽다 라는 생각을 가지게 돼요. 여러분, 오늘 꼭 하나님이 보여야만, 하나님이 내가 이야기할 때 하나님이 대답하셔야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찾아도 보이지 않고 앞에도 뒤에도 일하시지만 만날 수 없는 그 하나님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흔들리지 않았어요. 나를 아시고 나를 사랑하고 계시고 나를 세상 속에서 부끄러움이 없는 자로 하나님이 지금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열심을 욥은 흔들림 없이 믿었다. 여러분, 이 믿음을 붙잡으세요. 하나님은 나를 위하여 사랑하고 계시다. 이 믿음이 필요합니다. 이 믿음을 흔들리면 여러분, 반항의 마음이 이제 하나님의 대적의 마음으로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가는 길을 그분이 아세요. 예. 오늘 우리의 믿음의 줄을 놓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하고, 성령의 도우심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의 줄이 우리가 약해지지 않도록 우리가 하나님을 더 우리가 붙잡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